우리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야망의 자리에서 순교의 자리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 또 신앙생활의 이유가 있다라면 뭐 다른 것도 있겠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레위기에 나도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려면 우리는 그 익숙한 것에서 떠나야 되고요, 또 그 익숙한 것들을 내려놓는 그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그 나의 패턴, 어떤 나의 기질, 나의 성격대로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을 닮아간다라는 것, 이게 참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 잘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그 성격, 기질 어떻습니까? 쉽게 바뀌던가요? 안 바뀌던가요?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그 제가 뭐 한번 이야기한 것 같은데, 그 제가 이제 그 성격 심리 수업을 이제 학부 때 듣는데, 그 아마 이제 이 교수님이 이제 그 이제 기독교인이었던 것 같아요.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신데, 그 저희들한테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베드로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그 지랄 같은 성격이 바뀌었습니까? 안 바뀌었습니까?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더라고요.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그 교수님의 질문이 아직도 제 머리에 남아 있습니다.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만큼 어렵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알다가도 모를 나의 그 성격, 나조차도 이해하지 못하고 이 변덕스러운 이 성격을 나도 잘 모르는데 어떻게 이게 쉽게 바뀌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은 쉽게 바뀔 수 있는 것들에 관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 왜 성형을 합니까? 이 성형하는 거는 쉽게 바꿀 수 있기 때문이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돈은 많이 들어갑니다. 견적이 어떤 견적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돈은 많이 들어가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어, 변할 수 있고 바뀔 수 있는 것들은 이 사람들이 그것은 어떻게든지 찾아가서 그걸로 변화를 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진정 아름다운 사람은 외모가 바뀌어, 외모가 바뀐 사람이 아름다운 사람이 아니라 마음, 그리고 가치관, 그리고 바라보는 그 방향이 바뀌는 사람이 진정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돈으로도 할 수 없고요, 그 무엇으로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 그 의미 있는 그 만남을 가짐으로 인해서 깨닫게 되고, 아, 내가 이제 다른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다른 생각을 가져야 되겠구나 라는 이러한 마음을 통하여서 이 변화되는 삶, 그래서 내 가치관이 바뀌고 목적이 바뀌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 이런 만남이 있다라는 것이 참 중요한데요. 오늘 말씀의 십이 장에 보면 이 이제 십이 장 전체를 보면 세 명의 사람이 나옵니다. 야고보, 베드로, 그리고 헤롯왕, 이렇게 세 명의 사람이 나오는데요. 어, 저희가 이제 차례차례 묵상을 해보겠는데, 오늘은 야고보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사도행전을 이렇게 묵상을 해오고 있는데요. 참 많은 이 초대교회의 위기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장에 보면 어, 베드로와 요한이 이 공회에 잡혀가서 종교 재판을 받기도 하고요. 또 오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아나니아 삽비라가 이 성령을 속임으로 인해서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죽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칠 장에서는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이었던 그 능력 있고 성령이 충만한 스데반 집사가 어, 죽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팔 장에 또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있어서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 버리는 그러한 위기가 있었습니다. 물론 저희가 이제 묵상했듯이 이 믿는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짐으로 인하여서 오히려 사마리아 그리고 어, 또 이제 안디옥까지 이렇게 복음이 전해짐으로 인해서 정말로 그 안디옥 교회에 처음으로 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이렇게 일컬음을 받게 되는 그러한 그 은혜도 분명히 있었지만은 이 많은 위기들을 잘 극복해 오면서 이 초대교회가 부흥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이 장에 오면서 이 다시 한번 교회가 큰 위기에 봉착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까지 보면 말씀드린 것처럼 어, 핍박이 있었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감옥에 갇히기도 했지만 이것은 그 이제 종교 지도자들에 의한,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죽이고 그 세력이 확장되는 것이 두려워하고 있는 그 유대인들에 의한 어떤 그 핍박이 대부분이었는데, 이제는 이 본격적으로 이 공권력이 개입을 하면서 이 핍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핍박의 차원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어떤 질투에 의한 그 종교 지도자들, 유대인들이 핍박을 하는 것과 이제는 그 공권력을 힘에 가지고 어떤 그 왕이 이 교회를 그리고 제자들을 핍박하는 거하고는 이 차원이 다른, 강도가 다른 그런 핍박이지 않겠습니까? 우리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예. 이제는 더 이상 이들의 세력이 이 확산되는 것을 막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이 헤롯 왕이 직접 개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이 조직적으로 이 핍박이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래서 이 헤롯 왕의 핍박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제자 중에 처음으로 이제 야고보가 순교를 당하게 되고, 이제 베드로도 옥에 갇히게 되는 그러한 그 큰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이미 국가의 힘으로 또 그 왕의 힘으로 야고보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또 베드로가 갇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종교 지도자들, 유대인들에 의한 그 핍박과는 이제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십이 장에서 이 분위기가 확 바뀌면서 이 타겟이, 헤롯 왕이 타겟이 누구, 누구를 누구를 이 타겟으로 삼았느냐? 야고보와 이제 베드로를 타겟으로 삼고, 야고보는 이미 이제 칼로 죽였고 베드로를 옥에 가두게 되는 그러한 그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이 영광스럽게 예수님의 제자 중에 처음으로 순교를 당한 이 야고보가요, 전에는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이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 말씀에 보면 이 야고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이 대목이 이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 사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삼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또 자막을 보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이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방금 저희가 읽었던 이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처럼 선생님이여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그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이제 예수님께 질문을 하니까 예수님이 그래 너희들 뭐를 원하느냐 라고 이렇게 물으니까요, 삼십칠 절에 보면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주님의 나라, 그러니까 당신의 그 힘과 능력으로 이 로마를 뒤집어 엎고 만약에 당신이 권력을 잡으면 우리 형제 야고보와 요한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게 해달라는 그러한 그 어떻게 보면 청탁을 예수님께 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 본인 안에 있는 이 욕망, 이 욕심을 주님 앞에 이렇게 대놓고 이야기할 정도라면 이 야고보 안에 있었던 그 욕망과 이 욕심이 얼마나 대단했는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 전주 사람이라면 절대 이렇게 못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전주 사람들 다 양반이기 때문에 마음은 있어도 설마 그 예수님 앞에 어떻게 대놓고 예수님 당신의 권력을 잡으면 어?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어떻게 이렇게 대놓고 노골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보통 사람이라면 그냥 마음은 있어도 아 마음은 있어도 아 정말 그 능력 많으신 저 예수님께서 뭔가 권력을 잡으면 아, 내가 예수님 그 우편에 좌편에 앉으면 좋겠다 라는 이러한 마음은 아마 다 있었을 텐데, 노골적으로 이것을 예수님께 부탁한 사람이라면 이 야고보의 욕망, 야망이 얼마나 컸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야고보는 예수님의 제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요, 이 마가복음 팔 장, 구 장, 십 장에 보면 이 세 차례에 걸쳐서 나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다, 이제 내 길을 걸어가야 되겠다라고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대목이 마가복음 팔 장, 구 장, 십 장 세 번에 걸쳐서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읽기 바로 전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베드로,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청탁을 하기 전에, 부탁을 하기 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을 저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clears throat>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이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내가 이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겠는데 그들이 어, 유대인들이 이방인, 나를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능욕하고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내가 죽일 것이나 그러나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분명하게 이 제자들에게 지금 세 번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속없는 야고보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예수님 그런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그 엄청난 힘으로 능력으로 권력을 잡는 그날에 나를 우편에 또 우리 동생 야고보 요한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그러면 주님 저를 잘 알지 않습니까? 제가 주님을 도와서 잘 통치하겠습니다. 이 야망을 야고보가 지금 드러낸 것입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예수님과 동고동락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께서 왜 이 일을 하시는지, 왜 이 연약한 사람들과 함께하고 왜 이렇게 이 병든 자들을 고치시는지, 그리고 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지, 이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은 전혀 관심이 없고 자신의 야망과 욕심을 위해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이 바로 이 야고보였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야고보만 그랬습니까? 모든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 이야기를 하니까요, 이 나머지 열 명의 제자들도 화가 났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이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나도 똑같은 마음이 있었는데 너희들이 어떻게 너희 둘만 그 예수님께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이 나머지 열 명의 제자들도 이 표현은 안 했지만 이 야고보와 같은 똑같은 욕심, 욕망을 가지고 이 먼저 이야기한 야고보와 요한을 어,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화를 내는 그런 모습을 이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시간이 이제 왔다. 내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다 라고 그렇게 비장한 마음으로 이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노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제자들은 전혀 관심이 없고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자리를 차지할까, 예수님이 그 권력을 잡으면 내가 어떻게 그 좌편에 우편에 앉을까, 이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 야망이 가장 뜨거웠던 사람이 바로 야고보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야고보의 모습, 이 제자들의 모습이 혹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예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예수님이 어떠한 길을 걸어가셨는지 전혀 관심이 없고, 내가 그냥 복받으면 되고, 우리 자녀들 잘 되면 되고, 그냥 내가 좋은 자리에 앉아서 살아가면 그것이 다인 줄 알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한 번도 나의 생각과 나의 욕심은 내려놓지 아니하고, 정말 예수님으로 채울 그 생각은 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나의 욕심과 그 나의 욕망에 사로잡혀서 주님 이것 해달라고 저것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요구하고만 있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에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들으려고 하지 않고 오로지 그냥 나의 욕망의 길, 욕심의 길로만 걸어가려고 몸부림치고 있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계획이 완전히 무너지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에 이들은 어떻습니까? 뿔뿔이 흩어져 버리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자체가 목적이 아닌 다른 것에 목적이 있는 사람은요, 예수님을 다 떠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랬던 야고보가 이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야고보는 그의 야망을 주님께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야고보는 깨달았던 것입니다. 진정으로 얻기 위해서는 버려야 한다라는 것을, 그리고 진정으로 그 자리에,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한다라는 것을, 그리고 진정으로 섬김을 받기 위해서는 종이 되어야 한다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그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리고 성령을 체험하고 난 다음에 이 야고보는 드디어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 맹목적인 신앙, 형식적인 신앙에서 그저 예수님만 따라다니는 삶에서 이제 야고보의 삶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전에는 한 자리 차지하고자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버리고 죽기까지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자로, 그래서 고귀한 피를 흘린 자로 이 야고보가 변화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성경에 보면 이 야고보에, 야고보에 대한 기록, 어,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이 베드로와 요한은 계속해서 이 사도행전에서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떠한 기적을 행했고, 뭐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일으켰고, 또 말씀을 전했을 때 삼천 명, 오천 명이 회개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고, 그리고 뭐 이제 십 장에 보면 뭐 죽은 자도 살리는 이러한 그 베드로가 놀라운 그 기적들을 행하는데, 사실 야고보는 아무런 기록이 없습니다. 어떻게 그 사역을 감당했는지, 그리고 성령 충만함을 받고 그 이후에 어떤 사역을 감당했고 몇 명을 전도했는지, 어디에서 사역을 했는지 전혀 기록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헤로당이, 헤로당이 아 이제 핍박을 해야 되겠다, 이 교회, 이 예수님의 제자들 그대로 놔둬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 생각을 했을 때에 아무나 타깃을 잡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이 본보기를 보여줘야 되는데 그냥 아무리 영향력 없는, 이름도 모르는 그 사람을 죽여봤자 아무런 효과는 없습니다. 그러면 뭔가 영향력이 있고 그 헤롯이 그 생각을 했을 때에 그때의 대단한 영향력을 흘려보내고 있는 그 사람을 죽여야지만이 이게 어떤 경고의 메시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타깃이 누구였느냐? 야고보였다라는 것입니다. 헤롯왕이 누군가를 죽이고자 했을 때에, 이 예수님의 제자를 죽이고자 했을 때에 아무나 죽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분명히 그때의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고 있는, 분명히 영향력이 있는 그 사람을 헤롯 왕이 죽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첫 번째 타깃이 야고보였고 베드로를 옥에 갖추게, 옥에 가둬놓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헤롯이 그 많은 사람 중에 야고보를 죽이고자 했을 때에는 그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은요, 분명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선한 일을 하고 있고 예수님을 위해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정말 그 주님 품으로 인도해내는 그 선한 영향력, 그 엄청난 영향력을 흘려 보내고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했는지, 어디에서 복음을 전했는지, 몇 명이 그로 인해서 복음을 받아들였는지에 대해서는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제 야고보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고 그 선한 영향력을 조용히 조용히 흘려보내고 있는 그러한 제자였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야고보는 알았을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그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 예수님께 한 자리 요구했던 그 자신의 모습, 그 야망의 자리에 야망의 자리를 그 꿈꾸었던 자신의 모습을 회개하면서 이름 없이 빛 없이, 그렇지만 헤롯 왕이 봤을 때는 분명히 두려운 존재였던 이 야고보, 이제는 나의 이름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정말로 묵묵히 조용히 복음을 전하는 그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야고보였다라는 것입니다. 명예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저 이름 없이 빛도 없이 묵묵히 보이지 않는 것에서 주님의 일을 하는 것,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하고 진정으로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야고보는 주님이 떠난 후에 성령을 받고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제 야고보는 정말로 그가 그토록 원하였던 그 주님의 우편에 이 순교를 통하여서 아마 앉아 있었을, 앉아 있을 것입니다. 비록 은과 금으로 치장하고 비단 옷을 입고 부와 명예가 있는 그러한 자리는 아니겠지만은, 그러나 진정으로 주님을 위하여 순교함으로 말미암아 금과 은으로는 살 수 없는, 앉을 수 없는 그 자리에 앉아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주님과 함께 지켜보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요, 다른 길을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가지 않는 길을 걸어가는 사람, 좁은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요망과 욕심, 나의 야망과 욕심을 내려놓고 야고보처럼 묵묵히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주기철 목사님, 목사들도 다 신사참배하는데 목사님도 포기하시라고 신사참배하시라고 했을 때에 한국교회의 미래가 내 어깨에 달렸는데 내가 어떻게 신사참배할 수 있겠느냐. 여러분, 한국교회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요, 그 주기철 목사님의 그 순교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그 수많은 외국 선교사님들 전부 다, 다 뛰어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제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그 신대원 삼 학년 그 이제 수업 때 우리 한국 교회사 시간이었는데요. 이 교수님이 어디에서 그런 그 정보를 입수했는지 모르지만 이 외국 선교사님들의 그 성적표를 입수해가지고 그 이제 저희들에게 이렇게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그 너희들 목사가 된다고 하는데, 음? 그 대충 공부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laughs> 그런 이제 그 외국에 들어온 그 선교사님들의 이제 그 성적표를, 학부 성적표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근데 정말 그 다 유수의 대학에서 정말 그 탑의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 그래서 충분히 잘 먹고 정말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사람들인데, 그 전도 집회에서 정말 그 미개한 그 대한민국 이곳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 도전을 받고 정말 이 미개한 나라로 들어와서 풍토병으로 죽고 종교 탄압으로 죽고, 그리고 선교사님뿐만 아니라 정말 그 안타까운 것은, 여러분 뭐 그 양화진 묘비에, 여러분 양화진에 혹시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선교사님들의 그 묘비도 참 은혜가 되지만은 더 가슴 아픈 것은 그 선교사님의 그 자녀들, 한 살, 두 살, 이제 뭐 세 살, 네 살 된 그 아이들의 그 묘비를 보면 참 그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가 없는, 예, 그러한 그 선교사님들의 그 결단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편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떠한 야망과 욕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리고 진정 그 비전과 그 야망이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까? 그리고 주님을 위한 것입니까? 야고보는 큰 야망을 가졌습니다. 주님을 잘못 알고 주님을 잘못 따랐습니다. 그러나 그는 알았고 깨달았습니다. 진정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래서 성경에는 그가 몇 명을 전도했는지 어떠한 사역을 했는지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예수님의 제자 중에 처음으로 순교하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그래서 그가 진정으로 앉고 싶어 했던 그 예수님의 보좌에 영광스럽게 앉아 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 내려놓고 뭐 선교사로 가라, 또 순교해라 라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그 선택의 순간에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그 야망의 자리에서 야고보가 그 순교의 자리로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의 야망, 우리의 욕심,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주님, 내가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것이 어찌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가능하겠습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나를 덮어주셔서 정말 기꺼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정말 그것이 순교의 자리를 할지라도 정말 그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수요일 저녁에도 저희들 불러주시고 또 주님 전에 나와 또 가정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우리의 방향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가치관이 오늘 말씀의 야고보처럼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또한 세상의 욕심과 욕망이 넘치는 자들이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바라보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곳을 향해 달려왔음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나의 욕심과 욕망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하오니 주님의 성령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이제는 늘 우리 주님 편에 서게 하여 주시고 늘 우리 주님을 선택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전성의 모든 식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수요 저녁 예배에 참석한 우리 전성의 식구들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을 예배함이 기쁨이요 소망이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업장과 직장 모든 계획과 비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 가운데 우리 주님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목도하며 간증하며 증거하는 우리 전세계 모든 식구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코로나십구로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삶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특별히 우리 전세계 모든 사업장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베풀어 주시옵시고 여전히 힘들고 어렵지만은 그러나 우리보다 더 놀라운 뜻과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역사하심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전생의 모든 사업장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전성교회 모든 것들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안에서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능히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 전성교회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마음 한뜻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닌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귀한 사명들 능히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 전성교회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우리 십이 대 귀한 장로님을 뽑는 장로님 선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귀한 장로님들 뽑히게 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 다시 한번 전성교회가 다시 한번 놀라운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기대함으로 말미암아 한마음 한뜻으로 나아가는 우리 전성교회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온전히 우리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